전에 종교개혁 본산지인 스코틀랜드를 갔다가 존 낙스가 목회를 하던 폭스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성령이 역사할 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밀려왔던지 교회에 들어가질 못해서 막 문짝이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큰 예배당에 주일날 노인 유령 같은 어른들이 한 50여 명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막 곰팡이 냄새가 나요. 일주일 내내 문을 닫았다가 열으니까 성령의 은혜와 감동의 역사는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함께 동행했던 선교사님과 그 성전 문 앞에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종교개혁주의 교회들이 겉모습은 거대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여러분이 유럽을 또 종교개혁주를 방문하다 보면 느끼잖아요. 거대한 교회인데 그 안에는 술집이에요. 그 안에는 카페예요. 식당으로 변해 있고 옷가게 돼 있고. 여러분, 이것이 한국교회도 머지않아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팬데믹 이후에 한국교회가 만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앞으로 5년 있으면 5천 교회가 또 문을 닫을 거라는 전망을 보는 거예요. 지금 기도 소리가 적어졌고 예배자의 사모하는 마음이 무디어졌고 형식적인 그런 신앙으로 돌변했어요. 저는 이것이 영적 환란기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다시 오순절 성령운동이 한국교회에 일어나기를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맹인이 지팡이 없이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것처럼 신앙은 내 노력이나 의지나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날마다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백석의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실천 운동 가운데 하나가 기도 성령 운동이에요. 기도해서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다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됩니다. 오순절에 일어난 이 성령 운동이 우린 다시 일어나기를 기도해야 돼요. 스가랴 4장 6절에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나 나의 영으로 된다. 영으로, 루아크, 하나님의 영, 즉 성령으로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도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주님의 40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지금은 너희가 물로 세례를 받았지만 몇 날이 못 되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면서 지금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이 땅에 다시 오시리라는 재림을 약속하고 승천하셨어요. 제자들과 성도들은 이 약속을 붙잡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120여 명의 성도가 10여일 동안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어느 날 하늘이 열렸습니다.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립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놀라운 성령의 임재가 나타났어요. 이것을 오순절 성령 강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이 뭡니까? 교회의 본질이 어떤 현대적 건물입니까? 교회의 본질이 어떤 목사의 설교입니까? 성가대입니까? 아니에요. 교회의 근본적 본질은 성령이세요. 성령. 초대교회의 탄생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는 교회는 성령의 임재가 있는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또 여러분 찬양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섬기는 것이 진정한 은혜요, 진정한 신앙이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가기를 기도합시다. 사도행전을 우리는 성령의 행전이라고 말합니다. 오순절 성령 체험 이후에 그렇게 잘 넘어지고 나약하던 제자들이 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능력을 받고 나서 그들은 예수의 증인이 되었어요. 이들의 변화가 삶 속에서 나타났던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꾸미는 게 아니에요. 어떤 직분으로 권위를 갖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가치관이 변합니다. 세계관이 변하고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은혜 받고 나면 어둠의 자녀가 빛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못된 악습관에 끈을 끌려다니던 자가 그거를 정리하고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기를 자랑하던 사람이 주님을 자랑하는 간증이 되는 거예요. 소유 개념이 바뀝니다. 여러분, 내 것이라고 하던 소유가 모두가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또한 주인이 바뀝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삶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오순절에 임했던 이 성령의 역사는 지속적으로 일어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29장을 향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린 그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사도행전은 사도들에게 당시에 핍박이 시작되기 직전에 성령으로 3절에 보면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명하시고 말씀하셨다. AD 64년경 여러분 잘 아는 대로 폭군 네로 황제가 시를 쓰는데 시상이 떠오르지 않는다고 로마시에 불을 질렀어요. 대화재가 일어났고 막 난리가 막 군중들이 일어나니까 이 기독교인들이 짓을 했다고 뒤집어 씌워서 기독교 대박해 운동이 일어나던 때입니다. 그 운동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 61년에서 63년경 이 사도행전의 말씀이 기록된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그 시대에 다가오는 환난, 그 시대에 다가오는 핍박과 고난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환경을 이기도록 힘을 주셨고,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주시고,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방 선교가 시작되었어요. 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평안하고 이럴 때보다 오히려 환난이 다가올 때, 고난이 다가올 때 핍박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고난이 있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경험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주님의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분부하시면서 따라해 아버지의 약속, 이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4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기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어떤 곳일까? 예루살렘은 이 구속사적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장소가 그 예루살렘이에요. 또 여러분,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인류의 구원을 완성하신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나 당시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머물고 싶지 않은, 떠나고 싶은 곳이에요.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도망간 곳이에요. 많은 상처가 있는 곳이에요. 지금 여러분, 우리들이 언제 잡으러 우리들 무리들이 올지 모르는 이 불안한 환경이 지금 예루살렘이에요. 제자들은 지금 빨리 갈릴리로 그냥 떠나버리고 싶은 그런 환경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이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왜 떠나지 말라고 할까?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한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신앙은 여러분 이겁니다. 신앙은 어떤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피하는 것이 해답이 아닙니다. 문제를 피하는 게 신앙이 아니라 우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정면 돌파하는 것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를 피하지 마십시오. 다시 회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낙심과 절망의 자리에 놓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경제적인 그런 어려움도 만날 때가 있고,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자녀의 문제를 만날 때도 있고, 때로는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피하지 말고 포기하는 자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약속을 우리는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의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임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 시대도 질병도 있고 풍랑도 있었고 문제도 많았어요.
바다의 파도가 크고 작을 뿐이지 언제고 멈춰 있는 거 아닙니다. 이 세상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문제투성이 속에 살아. 그 문제 앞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고 돌아서고 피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오늘 이게 신앙의 승리임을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약속을 믿고 따라해봐요. 성령의 은혜, 성령의 은혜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 우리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늘 여기에 두 가지 세례가 나옵니다. 하나는 물 세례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다는 고백의 증거가 물 세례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줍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등록하면 세례를 언제 받았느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세례는 일생 동안에 내가 이민을 가든 이사를 가든 단 한 번밖에 받지 않는 거예요. 오늘 그런데 또 하나의 세례, 성령 세례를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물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자꾸 넘어져요. 유혹에 넘어지고 죄악에 넘어져요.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질 때 그렇게 사랑을 고백했는데 다 도망갔어요. 주님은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때까지 아버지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라는 분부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다. 세상을 이길 힘, 죄를 이기고 원수마귀를 이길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이 약속을 믿고 기도에 전혀 힘썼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전혀 기도하던 어느 날 하늘이 열렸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불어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불이 혀같이 갈라졌다 그랬어요. 이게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사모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늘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할 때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고 말하는 것이 다르고 인생의 가치관이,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는, 그리고 성령께 도움을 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기도할 바를 모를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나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준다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아시고 도와주세요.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갑자기 환난을 만나요. 갑자기 문제를 만나요. 갑자기 암이다. 갑자기 어떤 사건이 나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때에도 성령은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해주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인도해주고 우리를 대신해 기도해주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보호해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님은 천국에 가는 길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 길의 안내자는 누굽니까? 천국까지 가는 그 길의 안내자, 갈래길이 나타날 때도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 길을 인도하는 자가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 날마다 길을 물으십시오. 저는 무엇을 하든지 누굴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할 때에 성령님 도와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나게 해주세요, 담대하게 해주세요 라고 어린아이가 엄마한테 매달리듯이 막 성령의 도움을 구해요. 이 강단에 올라올 때에 강단에서 계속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지혜 주세요, 감동 주세요, 뻣뻣한 입을 열어주세요. 의지한 것만큼 성령은 내 길을 인도하시고 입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내면에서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길은 아무도 모르는 미지의 길이에요. 미지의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아무도 몰라.
그러기에 우린 날마다 성령님께 우리 인생의 길을 물어야 돼요. 어디까지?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할렐루야! 이게 은혜 받은 자의 삶인 겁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이 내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신실한 약속을 믿고 신앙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또 하나, 주님은 약속하신 시기와 때가 있다는 거예요. 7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가 자기 권한에 두셨다. 지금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아, 예수님, 그러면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지는 겁니까? 아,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아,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니까 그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고난이다. 아버지의 고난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건 뭐예요? 그 시기와 때는 하나님의 시간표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표. 그렇습니다. 이 역사의 시간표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개인을 섭리하십니다. 그리고 국가를 섭리하시고 우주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는 하나님만 아시는 시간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의 임계점이에요. 우리의 믿음도 충성도 기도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임계점이 있는 거예요. 시간 내 임계점이. 이것이 하나님의 임계점. 여러분, 이것을 넘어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할 때도 그래서 찾으십시오. 두드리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열릴 때까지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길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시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바로 이 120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붙잡고 전혀 기도에 사로잡혀 있던 그 시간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게 성령 충만함이 나타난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만 아시는 세 가지 비밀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뭘까? 여러분, 죽음의 시간이 다 비밀이에요. 목회다 보면요, 아주 오래 살 것 같은데 아유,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시는 거예요.
너무 충격이 커요. 여러분, 죽음의 시간은 하나님만 아는 시간이에요. 알아? 오늘 살고 있는 걸 감사해야 돼요. 또 하나, 우리 주님 재림하는 시간이 비밀이야. 언제 어느 때 우리 주님이 오실지 아버지만 아시는 거라서요. 그래서 뭐 언제 어느 때 뭐 어쩌고 하면서 뭐 긴급한 종말론을 말하면서 시간을 만들고 때를, 이건 여러분 굉장히 위험하고 이단성이 많습니다. 틀림없이. 또 하나는 뭐냐? 기도 응답의 시간이 비밀이에요. 원래가 기도가 잘 됐으니까 하나님 내 기도 들었다. 너무 몸이 피곤한데 새벽기도 와서 졸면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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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유 하나님이 나는 응답 안 했어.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의 환경과 조건과 기분이에요. 하나님은 시간과 환경과 조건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면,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되면 하나님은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 이 믿음을 가지고 약속을 기다리면서 나가는 겁니다. 뭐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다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는 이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겁니까? 따라합시다. 성령받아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 성령받아 예수의 증인으로 살기를 기도해야 돼요. 오늘 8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 이 사도행전 1장 8절은 사도행전 전체를 함축시키는 키워드예요. 꼭 암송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두나미스라고 하는 폭발적인 힘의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에 이르러서 내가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사는 겁니까? 은혜 받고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증인이 뭐예요? 증인은요, 순교자란 뜻이지만 목격자란 말, 목격자. 다시 말하면 법정에서 증인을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제가 아는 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증인을 잘못 세워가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상대방의 회유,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돈을 받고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해버렸어요. 이 일로 재판에서 지게 되었고 오히려 죄인이 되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증인이란 말은 말투스라, 말투스. 그 뜻은 순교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내가 목격한 것을 보고 들은 것을, 그것을 법정에서 증언하려면 목숨을 내놓고 죽음을 각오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제자들은 예수님만이 생명이라고 외쳤어요. 예수님만이 구원이라고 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을 받으면 한 가지예요. 예수 믿는다. 예수님이 구주다. 예수 믿어야 영원한 천국 간다. 이거 한 가지 때문에 재산을 뺏깁니다. 직장을 뺏깁니다. 그리고 순교를 당하면서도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가 죽으시고 그분이 다시 살아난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오늘 뭘까요? 성령마다 예수의 증인되는 게 사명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주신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 예수의 증인되라고 주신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예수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증인됩니까? 오늘 하나는 예루살렘에서 증인이 돼야 돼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뭡니까? 예루살렘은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우리 가정이요, 이웃이요, 우리의 주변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오늘 우리 가까운 곳에서 예수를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유다를 향해 증인이 되어야 돼요. 유다는 여러분 내 민족, 내 조국이에요. 이것은 민족 복음화예요. 우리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예수를 전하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누군가에게 한 사람만 전할 수 있다면 1천만이 2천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백석대학교는요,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온 교목들을 동원하고 비상령을 내려서 학생들에게 예수의 생명을 전하자, 복음을 전하자, 이 운동이 막 들불처럼 일어나요. 여러분, 기독교 학교의 정체성이 분명해요. 기독교 글로벌 리더를 키우는 백석대학교, 자녀들 다 거기 보내세요. 사람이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 여러분, 유대라고 하는 내 민족에 이주대를 향해 증인이 돼야 돼. 그리고 또 하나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는 뭘까요? 내 민족을 떠나서 열방을 향한 세계 선교가 사마리아예요. 사마리아. 여러분, 땅끝은 그러면 어디일까? 저는 이슬람도 아니고 오히려 저 북한 땅이 땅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북한은 기독교를 가장 박해하는 세계의 잔인한 나라예요. 예수 믿다가 잡히기만 하면, 성경만 가지다 잡혀도 아우지 탄광에서 평생을 죽어야 되는 이 비참한 데가 북한 땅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도 선교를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성령 강림 주간을 맞이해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성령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성령의 능력을 입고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는 예수의 증인임을 고백하며 오늘 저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불이 붙게 해주옵소서. 성령이 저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영이 저들의 삶을 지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에서, 민족에서, 세계 열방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 영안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